왈왈왈! 왈왈왈!
깊은 산골 마을에 개 짖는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설이는 미친 듯이 날뛰며 산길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평소와는 완전히 다른 절박하고 공포에 찬 모습이었습니다.
우우.
하늘을 향해 길게 울부짖는 소리. 마을 사람들의 등골이 오싹해졌습니다. 저런 소리는 처음 들어보네. 개들이 이런 소리를 낼 때는 단 한 가지 경우뿐입니다. 죽음의 냄새를 맡았을 때. 설아, 왜 그러니? 무슨 일이야? 하지만 설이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온몸에 털이 곤두서 있었고 눈빛도 평소와 달리 날카로웠습니다. 그리고 그날 우체부는 오지 않았습니다. 과연 설이는 무엇을 알고 있었을까요? 그리고 우체부에게는 정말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한 마리 개가 보여준 놀라운 용기와 사랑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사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로 할 수 있는 여러분의 소중한 응원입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인생 사연관을 찾아주시고 함께 마음을 나누어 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깊은 산골짜기에 자리 잡은 백두리 마을에 올해도 어김없이 겨울이 찾아왔습니다. 스무 가구 남짓한 작은 마을이지만 사람들의 마음만큼은 언제나 따뜻했습니다. 마을 어귀에는 수령백년은 좋게 넘어 보이는 느티나무 한 그루가 서 있고 그 아래 낡은 우편함이 외롭게 서 있었습니다. 이 마을에서 가장 유명한 것은 다름 아닌 진돗개 한 마리였습니다. 이름은 설. 새하얀 털에 검은 눈동자가 유난히 맑고 영특해 보이는 개였습니다. 설이는 마을 이장님 댁에서 기르는 개였지만 사실상 마을 전체의 반려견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설이에게는 특별한 일과가 하나 있었습니다. 매일 오후 세 시가 되면 마을 어귀로 나가 우체부 아저씨를 기다리는 것이었습니다. 김철수 우체부는 이 산골 마을을 담당한 지 벌써 십오 년째였습니다. 허리가 굽고 다리가 불편하지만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한 번도 배달을 거른 적이 없는 성실한 사람이었습니다. 설아, 오늘도 철수 아저씨 기다리러 가냐? 이장님 할머니인 박순덕 씨가 설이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했습니다. 순덕 할머니는 올해 일흔여덟. 이 마을에서 나고 자란 토박이로 마을의 산 역사나 다름없는 분이었습니다. 설이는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며 할머니의 손길을 받았습니다.
참 신통한 놈이야. 시계도 없는데 어찌 그리 정확히 시간을 맞춰서 나가는지. 설이는 할머니의 말을 알아듣기라도 하는 듯 한번 짚고는 마을 어귀로 향했습니다. 벌써 눈발이 제법 굵어지고 있었습니다. 하늘을 올려다보니 먹구름이 가득했습니다. 올겨울 첫 폭설이 될 것 같았습니다. 설이는 늘 그랬듯 느티나무 아래 자리를 잡고 앉았습니다. 꼬리로 눈을 쓸어내며 조용히 기다렸습니다. 언제나 이 시간이면 저 산길 모퉁이에서 빨간 오토바이 소리가 들려오곤 했습니다. 철수 아저씨는 설이를 볼 때마다 환하게 웃으며 손을 흔들어 주었습니다. 설아, 오늘도 마중 나왔구나. 고맙다, 고마워. 그리고는 주머니에서 개껌 하나를 꺼내 던져주곤 했습니다. 설이는 그런 철수 아저씨가 좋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처럼 자신을 그저 개로만 보는 게 아니라 진짜 친구처럼 대해주는 사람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오늘은 달랐습니다. 세 시가 지나고 세 시 반이 지나도 오토바이 소리가 들려오지 않았습니다. 눈은 점점 더 굵어져서 이제 앞이 잘 보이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설이는 불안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귀를 쫑긋 세우고 저 멀리 산길을 바라보았지만 여전히 아무 소리도 들려오지 않았습니다. 마을 사람들도 하나둘 걱정하기 시작했습니다. 철수 우체부는 정말 성실한 사람이었거든요. 아무리 날씨가 나빠도 아무리 길이 험해도 항상 약속 시간에 맞춰 도착했습니다. 특히 겨울에는 마을이 고립되기 쉬워서 우편물이 마을 사람들에게는 바깥 세상과 연결해주는 소중한 끈이었습니다. 아무래도 눈 때문에 늦는 것 같아요. 젊은 주부 김영애 씨가 말했습니다. 영애 씨는 서울에서 시집 온 지 오 년째로 아직도 가끔 고향 소식이 그리워 편지를 기다리곤 했습니다. 그럴 거야. 이런 날씨에 어찌 제때 올 수 있겠어. 이장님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왠지 모를 불안감이 엄습했습니다. 산에서 오래 살아온 사람의 직감이었을까요? 뭔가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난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설이는 여전히 느티나무 아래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온몸이 눈으로 덮였지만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가끔 고개를 들어 산길을 바라보고 다시 조용히 앉아서 기다렸습니다. 그 모습이 어찌나 애처로웠는지 지나가던 마을 사람들이 모두 안타까워했습니다.
설아, 집에 들어가자. 너무 춥잖아. 순덕 할머니가 나와서 설이를 불렀지만 설이는 고개만 돌리고 자리를 뜨지 않았습니다. 마치 아직 기다려야 해요라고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네 시가 되고 다섯 시가 되어도 철수 우체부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눈은 더욱 거세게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정말 폭설이었습니다. 바람까지 불어서 앞을 제대로 볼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하나둘 집으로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날씨에는 밖에 나다니는 것 자체가 위험했거든요. 하지만 설이만은 여전히 그 자리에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설아, 정말 들어가야 해. 이러다 얼어 죽겠어. 순덕 할머니가 다시 나와서 설이를 억지로 끌고 들어가려 했습니다. 하지만 설이는 완강히 거부했습니다. 할머니의 손을 살짝 핥으며 걱정하지 마세요 라는 듯한 눈빛을 보냈지만 자리를 뜨지는 않았습니다. 저 녀석이 뭘 알고 저러는 걸까? 할머니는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오랫동안 개를 기르며 살아온 할머니는 알고 있었습니다. 개들은 사람보다 훨씬 예민한 감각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때로는 사람이 미처 깨닫지 못하는 위험을 먼저 알아차리기도 한다는 것을. 밤이 깊어갔습니다. 폭설은 계속되었고 바람도 더욱 거세졌습니다. 마을은 완전히 고립된 상황이었습니다. 전화선도 끊어졌고 도로도 눈에 막혀 통행이 불가능했습니다. 설이는 밤새도록 느티나무 아래에서 지냈습니다. 순덕 할머니가 몇 번이나 나와서 데려가려 했지만 설이는 완강히 거부했습니다. 할머니는 할 수 없이 털로 된 담요를 가져다 설이에게 덮어주었습니다. 고집불통 같은 녀석 같으니라고. 하지만 할머니의 목소리에는 걱정과 함께 따뜻한 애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새벽이 밝아왔습니다. 눈은 그쳤지만 하룻밤 새 쌓인 눈이 무릎까지 올라왔습니다. 설이는 털을 털며 일어섰습니다. 그리고 산길을 향해 바라보았습니다. 여전히 철수 우체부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설이는 갑자기 킁킁거리며 냄새를 맡기 시작했습니다. 사람의 코로는 맡을 수 없는 미세한 냄새들을 찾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더니 갑자기 산길 쪽으로 달려가기 시작했습니다. 설아, 어디가? 순덕 할머니가 급히 밖으로 나와 설이를 불렀습니다. 하지만 설이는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깊은 눈을 헤치고 산길로 향해 달려갔습니다.
위험해. 돌아와. 마을 사람들이 하나둘 나와서 설이를 불렀지만 설이는 이미 멀어지고 있었습니다. 하얀 털이 눈과 섞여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이장님이 급히 나왔습니다. 젊은 사람들 몇 명 설이를 따라가 봅시다. 혹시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르니까. 하지만 눈이 너무 깊어서 사람이 걷기에는 무리였습니다. 게다가 산길은 평소에도 험한데 이런 날씨에는 더욱 위험했습니다. 일단 눈이 좀 더 녹을 때까지 기다려야겠습니다. 젊은 남자들도 어쩔 수 없이 포기해야 했습니다. 설이는 깊은 눈을 헤치며 산길을 올라갔습니다. 진돗개의 강인한 체력과 뛰어난 후각이 설이를 이끌었습니다. 어디선가 미세하지만 익숙한 냄새가 났습니다. 철수 아저씨의 냄새였습니다. 산길은 생각보다 험했습니다. 평소에도 구불구불하고 가파른 길이었는데 눈까지 쌓여서 어디가 길인지 구분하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설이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냄새를 따라 계속 올라갔습니다. 한 시간쯤 걸었을까요? 설이는 뭔가 이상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눈 위에 오토바이 바퀴 자국이 있었습니다. 철수 아저씨의 빨간 오토바이 자국이 분명했습니다. 설이는 코를 바닥에 대고 냄새를 맡았습니다. 맞습니다. 철수 아저씨의 냄새가 났습니다. 하지만 바퀴 자국은 얼마 가지 않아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는 뭔가 무서운 흔적이 있었습니다. 나무들이 부러져 있고 땅이 파여 있었습니다. 눈사태가 일어난 흔적이었습니다. 설이는 본능적으로 위험을 감지했습니다. 하지만 철수 아저씨의 냄새가 이곳에서 더 진해졌습니다. 분명히 이 근처 어딘가에 있을 것입니다. 설이는 조심스럽게 주변을 살펴보기 시작했습니다. 눈사태로 인해 형성된 경사면을 따라 내려가 보았습니다. 그러다 뭔가 빨간 것이 눈 사이로 삐져나온 것을 발견했습니다. 오토바이였습니다. 철수 아저씨의 빨간 오토바이가 눈에 반쯤 묻혀 있었습니다. 설이는 급히 그쪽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필사적으로 앞발로 눈을 파기 시작했습니다. 얼마나 팠을까요? 드디어 철수 아저씨를 발견했습니다. 의식을 잃고 오토바이 밑에 깔려 있었습니다. 다행히 숨은 쉬고 있었지만 매우 위험한 상태였습니다. 설이는 철수 아저씨의 얼굴을 핥으며 깨우려 했습니다. 하지만 아저씨는 깨어나지 않았습니다. 설이는 당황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때 설이는 뭔가 중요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철수 아저씨의 가방에서 편지 봉투 하나가 삐져나와 있었습니다. 눈에 젖어서 흐물흐물해졌지만 아직 읽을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봉투에는 박순덕 할머니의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보내는 사람 이름을 보니 박영철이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순덕 할머니의 아들 이름이었습니다. 설이는 편지의 중요성을 직감했습니다. 비록 개이지만 오랫동안 사람들과 함께 살아오면서 편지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알고 있었습니다. 특히 순덕 할머니는 항상 아들의 편지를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설이는 조심스럽게 편지 봉투를 입에 물었습니다. 그리고 철수 아저씨를 한 번 더 바라보았습니다. 아저씨를 이대로 두고 갈 수는 없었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설이 혼자서 아저씨를 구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설이는 결심했습니다. 일단 마을로 돌아가서 사람들에게 알리는 것이 최선이라고 판단했습니다. 편지를 물고 마을로 돌아가면 사람들이 설이가 어디서 편지를 가져왔는지 궁금해할 것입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철수 아저씨의 위치도 알릴 수 있을 것입니다. 설이는 편지를 꽉 물고 산길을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올라올 때보다 내려가는 길이 더 어려웠습니다. 경사가 급해서 미끄러지기 쉬웠고 편지를 물고 있어서 균형 잡기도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설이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중간에 몇 번 넘어지기도 했지만 편지만큼은 절대 놓지 않았습니다. 순덕 할머니가 얼마나 이 편지를 기다리고 계신지, 그리고 철수 아저씨가 얼마나 이 편지를 전달하려고 애썼는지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해가 기울기 시작할 무렵 설이는 마침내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온몸이 눈과 얼음으로 뒤덮여 있었고 지쳐서 비틀거렸지만 입에는 여전히 편지를 꽉 물고 있었습니다. 설아. 순덕 할머니가 제일 먼저 설이를 발견했습니다. 하루 종일 걱정하고 있었는데 설이가 돌아와서 얼마나 안도가 되는지 모를 일이었습니다. 어디 갔다 왔니? 걱정했잖아. 할머니가 설이에게 다가가는데 설이가 뭔가를 입에 물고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어, 이게 뭐니? 할머니는 조심스럽게 설이 입에서 편지를 받아들었습니다. 젖어서 약간 흐물거렸지만 글씨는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어머나, 이게 영철이 편지잖아. 할머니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영철이는 할머니의 막내 아들로 서울에서 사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평소에 자주 편지를 보내지는 않았는데 이번에는 무슨 일로 편지를 보냈을까요? 마을 사람들이 하나둘 모여들었습니다. 설이가 어디서 이 편지를 가져온 걸까? 철수 아저씨 가방에서 가져온 게 아닐까? 그럼 철수 아저씨는 어디 있다는 거지? 사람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설이는 사람들을 바라보며 짖었습니다. 마치 빨리 따라오세요라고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이장님이 나섰습니다. 일단 편지부터 읽어보죠. 그러면 뭔가 단서가 있을지도 모르니까. 순덕 할머니는 떨리는 손으로 편지 봉투를 열었습니다. 편지지는 약간 젖었지만 다행히 글씨는 읽을 수 있었습니다. 어머니께 그동안 안부 인사도 자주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 사실은 제가 중병에 걸렸습니다. 할머니의 목소리가 더욱 떨렸습니다. 의사 선생님께서는 얼마 남지 않았다고 하십니다. 어머니께 마지막 인사를 드리고 싶어서 이번 주말에 고향으로 내려갈 예정입니다. 그동안 불효한 아들이었는데 용서해 주세요. 편지를 다 읽은 할머니는 주저앉았습니다. 마을 사람들도 모두 숙연해졌습니다. 지금 당장 철수 아저씨를 찾아야 합니다. 젊은 남자들이 일어섰습니다. 영철이의 편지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모든 사람이 알았습니다. 아마 생전 마지막 편지일지도 모르는데 철수 아저씨는 그것을 전달하려다가 사고를 당한 것입니다. 설아, 철수 아저씨가 어디 있는지 아니? 이장님이 설이에게 물었습니다. 설이는 꼬리를 흔들며 산길 쪽을 바라보았습니다. 저기 있다는 뜻인 것 같네요. 하지만 눈이 너무 깊어서 설이를 따라가면 됩니다. 설이가 길을 안내해 줄 거예요. 순덕 할머니가 말했습니다. 비록 슬픈 소식을 담은 편지였지만 그래도 아들의 마지막 편지를 받을 수 있게 해준 설이에게 고마웠습니다. 마을의 젊은 남자들이 구조장비를 챙겼습니다. 로프, 삽, 응급처치 용품, 그리고 들것까지 준비했습니다. 설이는 앞장서서 길을 안내했습니다. 산길은 여전히 험했지만 설이가 안내하니 길을 찾기가 훨씬 쉬웠습니다. 설이는 자신이 걸어온 발자국을 따라 정확히 길을 안내했습니다. 한 시간여를 걸어서 마침내 눈사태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저기다. 설이가 짖으며 가리키는 곳에 빨간 오토바이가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철수 아저씨가 깔려 있었습니다. 철수 씨, 철수 씨. 사람들이 급히 달려가서 철수 아저씨를 구조했습니다.
의식은 잃었지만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습니다. 다리를 다친 것 같았지만 심각한 상태는 아니었습니다. 빨리 병원으로 옮겨야겠어. 들것에 철수 아저씨를 싣고 마을로 내려갔습니다. 설이는 맨 앞에서 길을 안내했습니다. 며칠 후 철수 아저씨는 의식을 되찾았습니다. 다리 골절로 한동안 깁스를 해야 했지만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습니다. 정말 고마워요, 설아. 철수 아저씨가 설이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했습니다. 내가 아니었으면 나는 그대로 얼어 죽었을 거야. 그리고 순덕 할머니도 아들의 마지막 편지를 받지 못했을 거고. 설이는 꼬리를 흔들며 철수 아저씨의 손을 핥았습니다. 순덕 할머니는 영철이의 편지를 받은 다음 날 바로 서울로 올라갔습니다. 아들의 마지막 시간을 함께 보내기 위해서였습니다. 비록 슬픈 일이었지만 그래도 마지막 인사를 나눌 수 있어서 다행이었습니다. 설이가 아니었으면 이런 기회도 없었을 텐데. 할머니는 출발하기 전에 설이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설이의 용기와 충성심에 감동했습니다. 그리고 뭔가 특별한 것으로 설이에게 보답하고 싶어 했습니다. 설이를 위한 특별한 선물을 준비합시다. 이장님의 제안으로 마을 사람들이 모금을 했습니다. 그리고 재단사에게 부탁해서 작은 우체부 모자를 만들었습니다. 빨간색 모자에 명예 우체부라는 글씨를 수놓았습니다. 그 후로 매년 첫눈이 오는 날이면 마을 사람들은 설이에게 우체부 모자를 씌워줍니다. 그리고 우리 마을의 진짜 우체부라고 부릅니다. 설이는 여전히 매일 오후 세 시에 마을 어귀로 나가서 철수 아저씨를 기다립니다. 철수 아저씨도 다리가 다 나은 후에는 다시 우편 배달을 시작했습니다. 예전처럼 설이를 보면 환하게 웃으며 손을 흔들어 줍니다. 설아, 오늘도 마중 나왔구나. 고맙다. 그리고 주머니에서 갯검을 꺼내 던져줍니다. 설이는 꼬리를 흔들며 그 갯검을 받아먹습니다. 마을에는 설이의 이야기가 전설처럼 전해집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진정한 배달은 편지나 소포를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과 마음을 연결해주는 것이다. 그리고 그 일을 가장 잘하는 것은 바로 설이다. 눈이 내리는 어느 겨울날, 설이는 여전히 느티나무 아래에서 철수 아저씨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빨간 우체부 모자를 쓰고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며 그 모습을 보는 마을 사람들의 마음도 따뜻해집니다. 세상에는 아직도 이런 아름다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그리고 진정한 사랑과 충성심은 어떤 종족이건 상관없이 존재한다는 것을 설이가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을의 겨울은 춥지만 사람들의 마음만큼은 언제나 따뜻합니다. 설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마을에 진짜 우체부 설이가 있기 때문입니다.